안녕하세요. 신용카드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하실 때 꿀팁 하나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말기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요, 일단 전화로 먼저 하시겠죠. 하시게 되면은 이제 단말기 종류를 먼저 고르게 돼요. 이런 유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실지, 아니면은 이동이 많은 경우에 이런 무선 카드 단말기를 쓰시는지, 아니면은 통신료가 들어가지 않는 무선, 아, 블루투스, 어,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실지, 뭐 이렇게 단말기 종류를 정하게 됩니다. 단말기 종류를 정하게 되면 시간 약속을 잡고 저희가 신청하셨던 단말기를 가지고 방문을 드리는데요. 현장에서는, 어, 준비해 주실 서류가 있죠. 어, 개인 사업자는, 어, 신, 어, 사업자 등록증, 통장 사본, 신분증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어, 주주명부, 그리고, 어, 법인 인감증명서, 그리고 법인, 어, 등기부 등본, 이렇게 여섯 개의 서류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현장에서 이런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국내에 있는 아홉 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 작업을 해드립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가맹 신청을 해드리고, 그리고 가맹점과 아홉 개 카드사의 중간에 벤사라는 금융사가 있는데, 이 벤사와의 계약도 저희가 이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처리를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벤사의 계약을 하고 또 가맹점 등록을 또 저희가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것도 이 태블릿 피씨로 해드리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요. 그런 기본 서류 절차가 마무리가 되면은, 어, 가지고 간 단말기에다가 아, 기본 설정을 저희가 또 해드려야 됩니다. 그런 설정을 해드리고 나서 전원을 켜고 이제, 어, 가맹점 사장님들께 단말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하면은 아무리 빨리 해도 한 1시간 정도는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죠. 그런데 그렇게 설명을 다 드리고 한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결제가 될까요? 아, 되지가 않죠. 왜냐면 아홉 개 카드사에 가맹 신청을 한 거지 카드사에서 승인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맹 신청 후에 각 카드사에서 승인을 해주는 데까지는 빠르면 하루, 늦으면 이틀에서 삼 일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래서 그 꿀팁은 뭐냐면, 하루라도 빨리 우리 사업장에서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길, 그러니까 신용카드 단말기를 이용해서 결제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면은 전화 신청을 하실 때 미리 필요한 서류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라면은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통장 사본을 먼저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단말기를 가지고 방문 드리기 전에 미리 작업을 다 하는 거죠. 아홉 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을 먼저 끝내놓고, 단말기에 필요한 설정을 다 해놓고 방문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루 저, 최, 아무리 빨리 해도 하루는 걸리겠죠. 그럼 오늘 신청하셔서 서류를 보내주시면 오늘 저희가 세팅을 다 끝내놓고요. 내일 만약에 방문을 드린다 하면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이미 아홉 개 카드사 중에서 빠른 곳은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승인이 나 있는 카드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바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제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하실 때, 아, 그런 절차를 이해하고 계시다면은 나는 좀 빨리 쓰고 싶다 그러면은, 어, 필요 서류를 먼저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모든 세팅을 다 해가지고, 어, 현장에서는 전원을 켜서, 어, 사용 설명만 드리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아, 이렇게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꿀팁이라면 꿀팁이죠. 어, 이렇게 카드 단말기를 신청해서 빨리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아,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